오, 오씨, 역시 한정판이 좋겠어. 아, 이게 알, 엘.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이거 어렵네. 담기 할래도 담기 할 수가 없다. 머리도 핑크색으로 염색했고 새로운 헤어스타일도. 응? 얘 누구야? 얘 나왔어? 이거 좀 이상해요. 그지? <laughs> 뭐 번역기 돌린 것 같잖아. 외국인 컨셉인가 봐. 신기한 벽지. 이렇게. 신기한 바닥. 이 로또 긁는 것 같은데? 얼른 가서 깔아봐야겠다. 뭐야 이게? 이쁜 거야 이게? 이쁜가? 뭐야 이게? 뭐, 뭔가 뭐 이쁜 거 같, 같... <laughs> 뭐지? 뭐야 이게? 아, 나 궁금하게. 근데 이거 방금 뭔가 랜덤으로 준 느낌인데 하나 더 사면 다른 게 나오는지 같은 게 나오는지 궁금해졌어. 가서 봐야겠다. 야, 뭐야! 이게 뭐야? 안 그래도 모르겠는데 말을 번역기 돌려서 하니까 더 모르겠어. 일단 러그가 없으니까 하나 사보는 걸로. M. 일단 자, 러그를 근처에 깔기. 뭐야 이게? 돈 배렸네? 이게 뭐야? 오! 우리 집에도 약간 이런 거 있는데. 어, 좀 괜찮은 것 같아. 좀 돈을 벌었다는 생각은 드네요.